예순세 살 정옥님이야. 상담심리치료학과 일 학년이야. 낚시가게 사십 년 차 자영업자야. 좋아하는 운동과 잠을 줄이고 영양제로 체력을 보강해. 왜냐면 강의 시간을 우선으로 하기 위해 새벽 일찍 일어나 하루 업무를 꼼꼼하게 체크하고 시간 계획을 철저히 해야 되거든. 이룰 수 없어서 애태웠던 꿈, 공부에 대한 아쉬움이 늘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 때문이었어. 내 삶의 에너지 충전소, 기쁨이자 자유로움이야. 세월호 때 슬퍼하는 가족들을 보면서 상처받은 이웃의 마음을 어떤 방법으로 어루만져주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막연한 생각으로 사람을 좋아하는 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았어. 국립목포대학교 미래라이프 사업단에서는 일 학년, 이 학년 등록금을 백 퍼센트 지원해주고 삼, 사 학년은 육십 퍼센트까지 등록금을 지원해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야. 또 인터넷 강의 오씨유 과목과 연계해서 전 과목을 이수로 학점을 인정해준대. 사 년 후 졸업하면 청소년 상담자 학위와 노인 상담자 이 급 학위가 동시에 두 개가 취득이 가능하다고 했어. 제일 큰 변화는 자신감이야. 꾸준함으로 성실하게 하다 보니 이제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에 자존감도 높아졌어. 시간 관리도 철저히 하는 습관이 생기다 보니 확신이 섰고 나 스스로에게도 너그러워졌어. 난생 처음 봄에는 엠티도 가봤어. 겨울에는 배 타고 제주도 본태박물관 현장 학습 체험도 해보았더니 너무 뿌듯해. 전공으로 터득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외로워 방황하는 청소년, 어르신들을 위한 상담사가 되어 격려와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랑을 나누는 상담사가 되고 싶어. 누군가 만약 나처럼 고민하고 있다면 망설이고 주저하기보다는 지금 할 수 있을 때 하나씩 차근차근 해봐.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를 찾아 도전의 길을 함께 떠나보자. 따라와봐. 함께 가.